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 24장 공부하고 있고요. 두 번째 단락이죠. 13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이 좀 긴데요. 예, 이 두 번째 단락 엠마오 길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다라는 제목으로 13절 말씀부터 들어가셨는데 우리는 16절 말씀까지 마쳤습니다. 그 엠마오로 향하고 있는 두 제자 앞에 예수님께서 가까이 다가가서 걸어가기 시작하셨는데 그 두 사람들의 눈이 가리워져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16절까지 마쳤어요. 자, 계속해서 17절 말씀 이어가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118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124페이지 17번부터 참고하여 보시고요. 자, 17절 イエスは彼らに言われた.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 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겠죠. 자, 인용부호 열렸습니다. 자, 두 번째 줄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예수님 말씀. 歩きながら, 나가라 뭐뭐 하면서 동사의 마스형에 붙이는 말입니다. 동시 동작이죠. 걸으면서 語り合っている. 자, 語り合って. 자, 서로 이야기하다라는 말인데요. 자, 동사 마스형 플러스 合う 서로 뭐뭐하다. 제가 오타가 있어서 수정하였습니다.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その話は 그 이야기는 何のことですか? 자, 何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 그 다음 무슨, 몇, 이 정도의 뜻을 알고 계셔도 무관하신데 여기서는 무슨이라는 말이 해석이 좋겠습니다. 何のことですか? 무슨 일입니까? 자, すると 그러자 二人は 두 제자는 暗い顔をして, 자, 暗い라고 하는 말은 이로 끝나는 형용사이지요. 어둡다라고 하는 뜻이 대표적인 뜻이 되는데 顔 얼굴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와 합친 걸로 보아서 우울하다, 침울하다 이러한 뜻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침울한 얼굴을 하고 우울한 얼굴을 하고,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는 슬픈 얼굴을 했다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일본어 성경대로 직역하겠습니다. 立ち止まった. 자, 기본형은 立ち止まる가 기본형이세요.
1그룹 동사입니다. 5단 동사죠. 멈추어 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17절입니다. イエスは彼らに言われた。歩きながら語り合っているその話は何のことですか？すると二人は暗い顔をして立ち止まった。 예수님께서는 그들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걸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이야기는, 그 말은 무슨 일입니까? 그러자 두 사람은 침울한 얼굴을 하고 멈추어 섰다. 17절의 말씀이셨어요. 자, 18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면, 자, そして 그리고 その一人 그 한 사람, 두 명의 제자 중에서 그 한 사람, クレオパという人が, 자, 크레오파라고 하는 말은 인명입니다. 글로바죠. という 뭐뭐라고 말하다. 글로바라고 말하는 사람이 イエスに答えた 예수님께 대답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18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エルサレムに滞在していながら 여기까지 끊으시고, 자, 滞在する라고 하는 말은 체류하다, 체재하다, 머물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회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말입니다. 자, 머물다라고 하는 뜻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으면서 近頃 명사, 최근, 요즘, そこで 거기서, 예루살렘에서 起こったこと,起こる가 원형이죠. 일어나다, 발생하다, 일어난 일을 あなただけが, 자, だけ라는 말이 조사로서 한정을 나타냅니다. 뭐뭐만, 뭐뭐뿐, 당신만이 ご存じないのですか? 자, ご存じ라고 하는 말은요, 알다라고 하는 이 知る라고 하는 동사 있지요. 이 知る라는 동사의 존경 표현입니다. 아시다라는 말인데 부정의 ない형으로 들어왔죠. 알고 계시지 못하는 것입니까? 예, 이 정도 해석하겠습니다. 18절 한번 읽고 정리하시죠. そしてその一人、クレオパという人がイエスに答えた。エルサレムに滞在していながら、近頃そこで起こったことをあなただけがご存じないのですか？ 그리고 그 한 사람, 글로바라고 말하는 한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했다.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으면서 최근에 또는 요즘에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당신만이 알고 계시지 못하는 것입니까? 라고 18절 말씀했어요. 자, 19절 말씀 한 절 더 나아가 보면 イエス가 예수님께서 どんなことですか? 자, どんな 어떤이라는 말입니다. 연체사라고 하죠. 명사를 바로 수식합니다. 어떤 일입니까? と 라고 言われると 말씀하시자. 가정의 의미가 있고 결과의 의미가 있는데 당연히 지금 해석을 해보니까 그냥 저절로 결과의 해석으로 넘어가 버리네요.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二人は答えた 두 사람은 대답했다 하면서 인용부호가 열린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19절의 말씀부터 24절의 말씀까지 거기까지 가면서 이 제자들이 글로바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예수님께 하는 말씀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립니다. ナザレ人イエス様のことです. 자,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나사렛 사람 예수님에 관한 일입니다. この方は 이 분은 神と 하나님과 民全体の前で 온 백성 앞에서 行いにも言葉にも 이렇게 끊으시고 行い 명사입니다. 사실은 行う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죠. 예, 실행하다, 행하다. 1그룹 5단 동사입니다. ます형으로 고쳐봐 주세요. 行います. 자, ます 앞에 行い. 동사의 ます형은 명사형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行い 명사. 자, 그래서 행위, 행동 또는 일, 이 정도 의역해도 됩니다. 일에도 言葉にも 말씀에도 力のある 이 가운데 나와 있는 の라고 하는 조사, 가운데 뒤에 나와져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연체 수식절이죠. 여기서는 の가 원래 그래서 가라는 주격조사로 해석해야 됩니다. 力, 힘, 능력, 권위, 권세. 자, 능력 정도 선택하겠습니다. 능력이 있는 예언자. でした는 です의 과거형이죠. 였었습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イエスがどんなことですかと言われると、二人は答えた。ナザレ人イエス様のことです。この方は神と民全体の前で行いにも言葉にも力のある預言者でした。예수님께서 어떤 일입니까? 라고 말씀하시자 두 사람은 대답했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에 관한 일입니다. 이분은 하나님과 온 백성들 앞에서 일에도 또는 행위에도 말씀에도 능력이 있는 예언자였었습니다. 19절의 말씀인데요. 20절 말씀 하나만 더 넘어가 보실게요. それなのに 접속사로 간주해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私たちの祭司長たちや 우리들의 제사장들이랑 や라는 말은 열거격 議員たち와 의원들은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을 말하는 거죠. この方を 이 분을 예수님이죠. 死刑にするために 자, 死刑にする 한꺼번에 묶어서 명사 にする 뭐뭐로 하다, 뭐뭐로 정하다. 자, 기본형 플러스 ために 목적이 좋을까요? 원인, 이유가 좋을까요? 예, 사형을 하기 위하여 또는 위해서, 이렇게 위하여나 위해서로 해석하면 우리는 목적으로 간주하죠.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면 원인, 이유로 해석이 되고요. 앞뒤 문맥을 살펴서 뜻이 여러 가지 있을 때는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분을 사형하기 위하여 引き渡して, 자, 기본형 引き渡す 넘겨주다, 인도하다. 자, 十字架につけてしまいました. 자, 당연히 つけて 기본형 つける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十字架につける 묶어서 한꺼번에 관용구 처리. 십자가에 매달다. 자, つける 2그룹 동사, 하일단 동사. 자, る를 띄어내고요. て형으로 고쳐주고요. てしまいました 라고 하는 표현의 문형을 사용했습니다. 완료의 뜻을 가리킵니다. 뭐뭐 해버리다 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아 버렸습니다. 못 박아 버렸습니다. 20절 말씀. それなのに私たちの祭司長たちや議員たちはこの方を死刑にするために引き渡して十字架につけてしまいました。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제사장들이랑 의원들은 이 분을 사형하기 위하여 넘겨줘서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세요. 저희가 오늘은요, 일단 20절 말씀까지만 오늘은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21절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